또 뵙게 됐습니다. 지난번 출가 동기에 대한 것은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간접적인 얘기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참 송구스럽습니다만은 사람이 자기 얘기는 누구나가 즐거운 마음을 하지만은 남의 얘기 듣는 것은 별로 재미도 없어요. 그런 것을 뻔히 알면서도 또 앞으로 얘기라든지 또 여러 가지 나름대로 서로가 친분이 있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참 자신의 얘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듣기 거부하시더라도 들어주시면 좋겠네요. 그러한 그 얼굴 모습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전에 두 가지의 간접적인 연이 있어요. 인이 직접적인 내용이라고 하면은 연은 간접적인 것이 되겠죠. 그 인연의 조합이 오늘 이 자리에 자신을 있게 한 하나의 세력이 되겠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인데 친구들과 같이 학교를 가는데요. 어떤 스님이 우리 곁을 앞질러 가요. 검은 모자를 쓰고 회색 두루마기를 입었는데 그 모습을 보는 순간에 나도 모르게 나도 저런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한 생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왜 그런 생각이 일어났을까? 우리 동네 뒤에 유화사라고 하는 절이 지금도 있습니다만은 아마 그 절에 사는 스님 같았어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생각나는 것은 전생에 어떤 인이 있어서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아무리 뭐 그런 생각 전혀 생각을 안 했을 텐데, 그때는 열등의식이라든지 그런 것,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그런 고민도 전혀 없었을 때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더 그래요. 그래 하고 또 한 가지는 이 학교를 졸업하기 1년 전 아마 19, 20살쯤 됐을 때, 내가 22살에 절에 왔으니까 아마 나이로는 21살쯤 되었을 겨울인데, 할머니께서 많이 편찮아 가지고 한약을 지어왔는데도 차도가 없어서 할아버지께서 안동 시내 가가지고 약을 다시 지어와라. 그때가 방학 때였어요. 겨울 방학이요. 그래가지고 집에 있을 때인데 그 심부름을 받고서 시내 가서 한약을 세 첩을 지어가지고 올라옵니다. 오는 중에 저 멀리에서 중절모자를 쓴 두 분이 두루막을 입고 내려오는데, 멀리서 봐도 우리 집안의 사촌 아재하고 육촌 형 같아요. 만났을 때 내 생각대로였어요. 그래가지고 어디 가십니까? 이랬더니 야야, 할머니가 돌아가셨다. 장보러 간다고 하면서 서서 그런 말씀을 들었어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쇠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이 팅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두 분은 시내로 가고 나는 그 자리에 서 있다가, 나는 사람이 죽는다는 말은 들었지만은 실제로 경험하기는 할머니가 처음이고, 또 평소에 사람이 죽으면은 굉장히 몸부림을 치다가 막 오래 아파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그 정도로 그래가지고 돌아가신다는 것을 미처 생각도 못했고, 또 할머니께서 내가 외동아들의 첫 손자라고 해가지고 애지중지 내 동생과 함께 할머니 밑에서 많이 자랐어요. 부모님은 대구에 가서 뭐 두부공양도 한다고 하고 장사한다고 많이 나다니고 해서 할머니와 내 동생하고 시간을 보낸 적이 많아서 정이 많이 들었어요. 그렇게 살아오던 차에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듣고 나니까 참 정신이 멍해가지고 눈이 쌓인 논에 내려가서 소리내어 울었어요. 내가 지금까지 소리내 운 것은 그때뿐입니다. 부모님 돌아가셔도 울음이 안 나왔어요. 절에 있었을 때니까 그렇기도 하겠지만은 그때에 죽음이라는 데에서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좁은 소견에 나는 할머니를 산에 가서 묻는 것을 볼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내로 되돌아옵니다. 자취하는 방에 가니까 불을 안 떼가지고 얼마나 추운지, 추워도 밥도 먹기 싫고 해가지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그냥 누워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이튿날에 길에서 만난 오촌 아저씨가 내려왔어요. 그러니 평소에 내가 개인적인 고민도 하는 눈치도 모두 좀 챘을 게고, 또 그런 상황에서 집에 오지 않고 다른 데로 갔으니까 걱정도 됐겠죠. 야단을 안 치고 좋은 말을 했어요. 야야, 할머니는 이미 돌아가셨으니까 어쩔 수도 없고 네가 추운 방에 밥도 안 해먹고 이래 있으면 어떻게 하노? 응? 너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큰 걱정을 한다. 네가 여기 계속 있으려면은 식량하고 반찬을 가지고 올게고 어지간하면은 올라갔으면 좋겠다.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용기야라고 이름을 부르더라. 그것은 아마 좀 보탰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오촌 아재가 그렇게 말했어요.
나는 할머니를 산에가 묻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사문날에 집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은 식량하고 반찬을 내일 갖다 주마. 그래하고 올라갔습니다. 말대로 사문날 올라가게 되는 그런 불효막심한 행동을 했어요. 그때도 이미 출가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은 자리하고 있었지만은 유아사 스님이 지내갔을 때의 그 느낌하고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의 그 충격으로 인해서 분명하게 입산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간접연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게 게으르고 일도 잘 안 하다 보니까 할아버지, 아버지가 별로 나를 좋게도 생각 안 하고 마지못해 일 시키면 뭐 하는 둥 마는 둥 하니까 칭찬도 못 듣고 내 마음도 그런 상황에서 지내게 됩니다. 3월 달에 졸업을 하고 여름이 다가왔고 그때는 5.16 혁명 직후라 노래자랑이 많았습니다. 여기저기에서. 그 어느 날 주로 시골이다 보니까 달이 뜨는 보름 전후에 노래자랑을 콩쿨 대회라고 이름 붙여가지고 이 동네 저 동네에서 1등 하면은 뭐 양풍이 무슨 뭐 삽가래 <laughs> 삽, 뭐 호미 뭐 이런 등등으로 상품을 내걸고 그러면은 동네 처녀 총각들이 다 갑니다. 10리 이상 돼도 보고 들을 게가 없었을 때니까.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저녁에 산야 이동에서 분교 학교에서 노래자랑이 있다고 하는데 친구들과 함께 갔다 오려고 합니다. 이랬더니 아버지 말씀이 내일에도 평소와 같이 같은 시간에 일어나려면 가거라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십리길이 넘는 곳에 가서 노래자랑 시간이 늦게 끝납니다. 그 시간에 못 일어나요. 그런 것을 훤히 알면서 조건을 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섭섭하더라고요. 내가 물론 일을 못 해가지고 밉상이고 뭐 그렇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아버지 입장에서는 그래 잘 갔다 오너라 이렇게 할 법한데 그런 조건을 붙인 데 대해서 상당히 서운했어요. 그래 갔습니다. 가서 늦게 돌아왔는데 역시나 아침, 그때는 더우니까 주로 아침 일을 많이 해요. 밖에서 일어나라 일어나 이러더라고요. 전날에 기분도 있었고 말은 들었지만은 자는 척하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문을 열더니 내 신발을 내한테 던졌어요. 방으로. 옳다. 이제 집을 떠날 때가 되었구나. 이래 싶어가지고 킁킁무리한데 아버지는 들로 나가고 난 뒤에 나는 이미 준비를 약간의 용돈하고 필요한 걸 해가지고 이 보따리 싸가지고 사랑방 지렁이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것만 들고 가면 되게 하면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동네 가다가는 누구 또 만날까봐 뒷밭으로 해가지고 빨리 걸음을 해가지고 집을 떠나오게 되었습니다. 인연, 그런저런 간접적인 인과 직접적인 연이 함께 모아져서 출가를 하게 되는 동기가 이루어진 겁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일을 하게 되면은 그런 인연이 있죠. 사업을 하든지 식당을 하든지 여행을 가든지 전부가 그런저런 정보력, 그 의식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지금이 아니겠나 생각이 듭니다. 그 뒤에 시드니에 와서 민들레 여동생한테 <clears throat> 들은 얘기로 사랑방에 이 어머니 심부름으로 내 여동생이 상을 차려서 갖고 가니까 내가 없어진 것을 어머니가 느끼고는 상다리 옆에 와서 두 다리를 뻗고 대성통곡을 했었다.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도 부모는 시원찮은 자식이지만은 그래도 다 성장한 아들이 아마 어머니도 말은 안 해도 짐작은 했을 겁니다. 여러 가지로 보아서 내가 고민하는 모습이나 신문을 보고 붓글씨를 쓴다든지 눈치를 챘기 때문에 아마 짐작은 했어도 막상 밥상머리에 있어야 될 이 아들이 없어진 모습을 보고는 많이 마음이 좋지 않았던가 봐요. 참 생각을 해보면은 중국에서 그 양계화상이라고 하는 그 큰 스님 어머니와 아들이 주고받은 편지를 보더라도 어머니의 마음은 좀 애잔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양계라고 하는 스님이 출가를 하게 되는데 그 형은 시원찮아요. 부모님은 아들을 굳게 믿고 살림의 주체가 될 것이라고 의지하고 있던 터에 그 양계는 편지를 써두고 승려가 됩니다. 그 핵심 내용이 어머니, 저는 출가를 해서 만중생의 스승이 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저를 아끼는 마음이 많은 줄은 알지만은 저 아들 하나 키우다가 죽었든지 아니면 아예 아들 하나를 안 낳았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 편지를 본 어머니가 답장을 합니다. 아들은 어머니를 버리고 떠날 생각을 했지만은 나는 너를 떠나보내고 싶지 않다. 그래서 너 말이 이문지망, 자식이 어디 멀리 가서 올 때가 되는데 안 오면은 쌀인문에 기대어 기다리는 그런 모습이 많았는데 아들 말이 이문지망을 포기하소서. 이제는 더 이상 쌀인문에 기대어 저를 기다리는 마음을 거두어 주십시오. 한 데 대해서 어머니는 결코 너는 나를 버리고 떠나지만은 애미된 나는 너를 버릴 수가 없다. 그 마음이 생각이 났습니다. 고맙습니다.